유아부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퐁퐁퐁퐁 믿음이 송송송송 사랑이 쏙쏙쏙쏙 내 맘속에 가득 가득해. 온몸으로 찬양해, 내 입술로 찬양해, 찬양하며 따라가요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 콩콩콩콩 찬양해, 실룩실룩 찬양해, 흔들흔들 찬양해, 하나님을 찬양해. 으쓱으쓱 찬양해, 까딱까딱 찬양해, 하늘 높이 찬양해, 하나님을 찬양해, 하나님을 찬양해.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유아부 어린이들, 부모님들, 선생님들 일주일 동안 잘 지내게 주님 도와주시고 이렇게 오늘 주일 하나님 앞에 앉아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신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유아부 어린이들 하나님 말씀 안에서 주님 자녀로 귀하게 자라나게 도와주세요. 주님, 오늘 또 말씀 전하시는 전도사님과 함께 해주셔서 영적으로나 육적으로 강건하게 도와주시고 정말 말씀 전하실 때 성령 충만하게 도와주세요. 그래서 그 성령 충만한 말씀을 저희들 또 듣고 주님 그 말씀 안에서 말씀을 사모하며 주님 내 삶의 주인이 우리 주님이 되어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세요. 하나님, 이제 저희 7월 10일부터 주님 로마로 가는 길이라는 주제로 저희 여름 성경학교가 진행됩니다. 하나님, 여름 성경학교가 계획되고 준비되고 진행되는 그 모든 시간 동안 주님이 역사해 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주님, 저희들 정말 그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서 저희 모든 구성원들이 하나님 기뻐하며 은혜만 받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주여, 이 시간 저희들이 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유아부 친구들 사랑해요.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우리 함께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오늘은 23가 약속의 말씀을 읽고 지켜야 해요. 함께 외쳐보아요. 꼭꼭 약속 하나님 나라.
눈을 반짝 귀를 쫑긋 재미있고 신기한 하나님 말씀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성경 이야기 들어요.
유아부 친구들, 하나님 말씀 듣는 시간이에요. 두 귀를 쫑긋 세우고 말씀 들어요. 오늘은 23가 약속의 말씀을 읽고 지켜야 해요. 오늘 읽을 말씀 여호수아 1장 8절 이 율법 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아멘. 햇살이 비치는 아침이에요. 아함 잘 잤다. 한 친구가 잠에서 깨서 푸푸 세수도 하고 얌얌 밥도 먹고 멋지게 옷도 입어요. 어린이집 갈 준비를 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하고 밥 먹고 옷 입고 어린이집 갈 준비를 하지요. 이렇게 어린이집에 가기 전에 우리가 꼭 해야 할 일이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도 꼭 해야 할 일이 있었대요. 어떤 이야기일지 오늘 성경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여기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바로 여호수아예요. 여호수아 옆에 있는 사람은 모세예요. 여호수아는 모세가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끄는 40년 동안 항상 옆에서 모세를 도왔어요.
여호수아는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도 항상 옆에 있었어요. 그리고 그 옆에서 기도했어요. 여호수아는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후에 회막을 떠나도 회막을 지키며 기도했어요. 하나님은 모세 다음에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여호수아를 세우셨어요. 여호수아는 두렵고 걱정이 됐어요. 내가 모세처럼 이스라엘 백성을 잘 이끌 수 있을까? 난 부족한 게 많은데 하나님이 나와도 함께 해주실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요단강을 건너 내가 줄 땅으로 가거라. 그리고 또 약속해 주셨어요. 내가 약속한 땅을 너희에게 주겠다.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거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고 버리지도 않을 거야. 그러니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여라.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격려해 주셨어요. 그리고 꼭꼭 지켜야 할 것을 알려주셨어요. 여호수아야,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꼭 기억해야 할 일이 있단다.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하나님의 말씀을 다 지켜 행하여라. 그 약속의 말씀을 밤낮으로 읽고 그 말씀대로 다 지키며 살아라. 그러면 네가 어디로 가든지 잘 될 것이다. 하나님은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전에 꼭꼭 기억하고 지켜야 할 말씀을 주셨어요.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로 다짐했어요. 그래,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기억하고 암송할 거야. 그리고 그 말씀대로 순종할 거야. 하나님이 그럴 때 함께 해주신다고 약속하셨어. 여호수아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알고 강하고 담대해졌어요. 친구들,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약속에 담긴 말씀을 꼭꼭 읽고 지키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매일매일 밤낮으로 읽고 그 내용을 기억하고 그 말씀대로 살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읽고 지키며 살고 있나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것이 먼저예요. 그러면 약속의 말씀처럼 우리 길이 평탄할 거예요. 형통할 거예요. 친구들, 이것을 믿나요? 우리 친구들, 그럼 꼭꼭 약속해 보아요. 다음 주에 만날 때까지 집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기로 꼭꼭 약속해요. 또 이번 주에 배운 암송 말씀인 여호수아 1장 8절을 많이 불러보고 암송하기로 꼭꼭 약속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 말씀이 어떤 말씀을 하시든지 꼭꼭 순종하기로 약속해요. 좋아요. 모두 멋져요. 친구들, 이제 큰 소리로 따라서 해볼까요? 약속의 말씀을 지켜야 해요. 여호수아에게 약속하신 것처럼 우리가 말씀대로 지키고 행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길을 평탄하게 하시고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실 거예요. 아멘. 우리 마음 모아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인 성경을 우리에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약속의 말씀을 매일매일 읽고 암송하게 도와주세요. 또한 이 말씀을 기억하여 지키고 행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아버지, 주님이 정말 좋아요. 나의 마음 주님께 모두 드립니다.
내게 주신 주님의 그 사랑 크고 놀라워 감사하며 나의 삶 모두 드립니다. 두 손 모아서 주께 드려요. 사랑하는 아빠 하나님 기뻐 받아주세요.
헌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마음과 정성을 다해 헌금을 드립니다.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귀하게 사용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유아부 친구들 모두 예배도 잘 드리고 공과 활동도 참 잘했어요. 아주 멋져요. 사랑합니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친구야, 다음에 또 만나. 잘가 친구야, 너를 축복해. 안녕 친구야, 다음에 또 만나. 잘가 친구야, 너를 축복해. 하나님 우리 지켜주세요. 주님의 말씀으로. 하나님 우리 돌봐주세요. 주님의 사랑으로. 하나님 우리 지켜주세요. 주님의 말씀으로. 하나님 우리 돌봐주세요. 주님의 사랑으로. 주님의 사랑으로.